평안북도 용천군에서 태어났고요. 저희가 이제 그 고향에서는 말이죠. 38선에서 38선을 갖다 안내하는 사람도 미리 다 정해놓고 그렇게 해놓고서 이제 월남하는데, 우리가 월남한 곳은 이제 그 평안북도에서 평양으로 해서 해주로 해서 나오는 게 가깝거든요. 그 해주로 나오려고 우리는 표도 다 그렇게 끊었고, 기차표도. 그리고 그래 나가려고 그래서 평양에서 막 내렸는데 저희 셋째 형님이 급행을 타고서 말이죠. 빨리 나와가지고 그 시간에 맞게끔 나와가지고 우리하고 같이 내려가지고 그 해주로 가는데, 그전에는 쉬웠는데 해주로 가는 사람 전부 붙잡혔다고 그 통보가 왔다. 그러니까 해주로 가지 말고 딴 데로 가라. 그래서 우리는 평원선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평양에서 원산 쪽으로 해서 철원으로 해서 나오기로. 그래서 원산까지 가니까 벌써 저녁이 돼가지고 원산에서 또 이틀 밤인가 자고 그 다음에 또 철원으로 내려가고 그랬죠. 그 철원에 가면 거기 우리 안내자가 있기 때문에 그 안내를 받아가지고서 이제 38선을 밤중에 이제 12시 넘은 다음에 출발해가지고 밤에 산길로다가 넘는 거죠. 그 뭐 밤에 그 아주 깜깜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어둡고 그래서 길도 뭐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런데 뭡니까, 그 저 철원에서 한참 이제 그 몇 시간을 걸어서 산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가는데 어딘가 하면 거기가 지금 저 철원 밑에가 뭡니까, 저 한탄강 있는 데가 그 연천. 거기서 또 이틀 밤을 자고 그 안내자가 소련군이 순찰이 좀 없을 때 그 시간을 택해가지고 넘어가자. 이제 조금 더 가서 이제 산에서 내려가 가지고 그 연천에 그 한탄강이 있는데 그 한탄강만 넘으면은 거기가 남쪽이다. 그러니까 오늘 거기서 이틀 밤인가 또 자고서 밤에 또 이제 한탄강을 넘는데, 한탄강이 제가 이렇게 그 건너려고 이렇게 발을 디디니까 훅 빠지는데 좀 깊어요. 그래서 저희 형님이 안 되겠다 그래서 목말 타라 그래가지고 목말 타고서 그래도 안내자가 얕은 데로 안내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넘어와가지고 이제 전부 만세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저는 그 벌써 거기서 저 뭡니까 정보 참모님한테 쫓아가가지고 아침에 일찍 쫓아가서 나도 군대 좀 넣어주십시오 그랬더니 너무 나이 어리고 중학생이 돼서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저는 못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부산으로 피난을 갔죠. 형님 따라서. 저는 저 철도에서도 일도 하고 일하는 데는 조금 이제 이력이 생기고 뭐 신문 배달은 그건 뭐 아주 전문적으로 할 수 있고 이 정도로 이제 그 이력이 이제 났는데, 그 부두에서 들어가서 일을 하려고 그 딴 사람들 쫓아서 이제 갔죠. 갔더니 줄 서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들어가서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가서 봤더니 거기가 부산시 영도구 입석부두라는 데입니다. 식료품이라는 게 전부 캔으로 돼 있어가지고 상자에 넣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뭐 수백 수천 개를 갖다 잔뜩 싣고 돌아오면은 그걸 입석부두에다가 세워놓고 거기서 이제 그걸 날렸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제가 열심히 일을 했어요. 하루는 우리 반장 한 사람이 그 서울대학교 나온 분인데, 내 어린애들은 말이야 그 무거운 거 못 드니까 여기 와서 일을 하려면은 영어를 말이야 빨리 말이지 여기 들어오는 상자에 있는 걸 전부 수첩에다 베껴가지고 집에 가서 그걸 외워라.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그걸 그 반장님이 시키는 대로 그 점심시간에는 그거 전부 뭐 점심을 굶는 한 일대로 그거 전부 베껴가지고서 이제 한 300가지를 베껴가지고 이제 남의 집 부엌에 가서 이제 밤에 그때는 한 2주 동안 외우니까 그냥 죽기 아니면 살기로 외우니까 한 2주 동안 외우니까 한 300단어를 외웠어요. 그냥. 강릉에 가면 거기 비행장이 있는데 거기서 일하면은 여기처럼 그렇게 이렇게 힘 무겁고 그런 거 드는 게 아니고 전투기 가서 거기 가서 정비를 하면은 어린애들은 그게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이제 강릉으로 갔습니다. 아침에 갔더니 진짜 순 트럭이, 일반 트럭은 의자가 이렇게 나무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미 해병대 그 트럭은 전부 쇠로만 돼 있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거기에는 순 폭탄 뭐 이런 것만 싣고 다니기 때문에 나무 같은 건 안 쓰고 쇠로만 돼 있어요. 그놈을 타고 이제 들어갔죠. 들어갔더니 무장정비 쪽으로다가 배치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뭘 해야 되는 거니? 우리는 무장정비라 그래가지고 그 폭탄의 뇌관을 갖다가 조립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뇌관 조립을 하는데 그 뇌관이 어디 들어있냐면 우리가 이 깡통을 갖다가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따가지고서 그 속에 뭐 고기가 있으면 그거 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좀 큰 깡통인데 그렇게 뜯어가지고 그 속에 뇌관이 있어요. 그 뇌관을 갖다 잘 보호하기 위해서 깡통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그 뇌관을 뽑아가지고 배웠습니다. 어떻게 조립하는 거냐. 그래가지고 그걸 배워가지고 하는데 몇 번 해보니까 뭐 우리 중학생들이 그거 못할 거 없잖아요. 그런 거 보고서 이제 시키는 대로 조립을 했죠. 근데 서양 사람들은 손가락이 굵고 이제 좀 그 미세한 그걸 갖다가 우리 손가락이 가늘고 우린 젓가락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 사람보다 한 2배 정도 더 빨라요, 우리가 하는 데는. 그게 조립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 폭탄이라는 거는 이 추록에서 그냥 아무 데나 그냥 떨어져도 절대 폭발 안 합니다. 이 뇌관이 들어가서 폭탄을 쳐야지 이게 폭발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다 거기서 배워가지고 폭탄마다 앞뒤에 이제 그 나사로다가 틀어막은 게 있어요. 그걸 뽑아가지고 거기에다가 뇌관을 갖다가 박는 거죠. 그런 일을 갖다가 열심히 했어요. 무장 정비를 갖다가 군인 아닌 어린 학생 몇 명 이제 그 있고 어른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미군들하고 같이 폭탄을 갖다 바닷가에서 이제 미군들이 끌고 오면은 그걸 갖다가 제 자리에 놨다가 비행기에다가 그걸 이제 그 뇌관이니 뭐 이런 걸 전부 장착을 전부 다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비행기다가 다는데 그때 당시에 30파운드짜리는 우리가 들 수 있어요. 우리가 들어가지고 비행기다 전부 달고, 늘 그렇게 같은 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폭탄도 엄청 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500파운드짜리가 있습니다. 500파운드짜리는 그건 기계로 달아야지 그건 손으로 못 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 전투기가 하나만 달지 너무 무거우니까 뭐 더 달 수도 없고, 그런 것도 다는 거는 이제 미군들이 직접 달고, 우린 주로 이제 30파운드짜리는 빠른 속도로다가 안고 가서 비행기다가 직접 달 수 있었죠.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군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우리 그 한국공군 정비사들, 그 정비장교도 제가 아는 분이 있었고, 같은 비행장에서 있었으니까. 그 늘 말이지, 이제 군대 들어갈 때 되면 그 한국 공군으로 오라고 말이죠. 늘 그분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또 미 해병대 전투비행단에서 배운 게 있고 말이죠. 그 폭탄에 관해서는 이제 제가 많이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 공군에 가면은 저도 무장정비반에서 일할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생각을 하고 이제 그 한국 공군에, 근데 그 어디로 배치해 주냐면 본래가 제1 전투비행단이었는데 6.25 때 그 비행단이 10전투비행단이 생기면서 제1전투비행단은 제1훈련비행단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국공군 비행단이 생기고, 저는 한국공군에 들어가가지고 제1훈련비행단의 사천 비행단으로 배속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기지은행이라는 게 새로 생겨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게 됐는데, 모든 비행단에서 쓰는 돈은 그 기지은행에서 중심이 돼가지고 공군본부에서 돈 받는 거 그런 것도 다 그쪽에서 받고, 또 모든 지출 그쪽에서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말하자면 우리나라 공군도 제대로 이제 자리가 잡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저는 그 격리 특기를 가지고 기지은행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그 일제시대 때 태어나가지고 일본으로다가 초등학교를 댕겼고, 그 다음에 해방이 돼가지고 소련 군정 밑에서 그 공산당 밑에서 공산당이 어떻다는 거를 거기서 체험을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산주의를 하는 나라 쳐놓고 잘 사는 나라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어디를 택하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우리나라가 지금 자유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이고 공산은 이제 북한이 있는데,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대로 할 수 있어요. 자유민주주의라면 잘 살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살 수 있어요. 공산주의는 자유가 없어요. 배가 고파요, 항상. 왜 그러냐? 말 안 듣는 사람은 식량 배급을 안 줘버리면은 제 아무리 지위가 높고 제 아무리 학식이 높은 사람도 배고픈 데는 무릎 꿇고 배급 주십시오 하고 가서 엎드려서 빕니다. 그런 나라, 자유가 없는 나라, 그런 나라에서 배고픈 나라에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자유롭게 택하십시오.